작업전 영상입니다. 오산시 앵글러님의 스티즈가 아니지, 다이와 SS SV 105 XHL, 기어비가 높네요. 이고요. 서걱거림이 좀 많아요. 네, 심하네요. 이거를 해결하는 건데 세라믹이었나? 한번 볼게요. 아니네요. 아닌데 이렇게 시끄러우면 문제가 좀 있죠. 예, 전체적으로 닐은 깨끗한데 소음이 어마어마하네요. 자, 그래서 좋은 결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뭔지 모르게 좀 약간 불안한 감이 없잖아 있네. 거의 새 건데 이상하네. 예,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건 테이프 소리입니다. 시작합니다.